안녕하세요. 민성하우스의 권하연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이곳은 김포에 있는 전원주택 마을입니다. 여기는 신규 분양 현장은 아니고요. 약 사 년 전부터 분양을 시작을 해서 현재는 마을이 완성이 된 상태고 한 세대를 제외하고 모두 거주 중에 있는 곳입니다. 어, 제가 이곳을 촬영한 이유는 가격이 삼억 사천만 원이기 때문에 주변에 있는 현장들보다 확실히 좀 저렴한 편이라 다녀왔는데요. 어, 현재 한강신도시 운양동이나 장기동은 가장 저렴하다고 할 수 있는 매물이 육억 오천 정도부터 시작을 하고요. 또 구래동 비교적 저렴한 편이라고 해도 억소리가 네 번 이상은 나야 분양을 받을 수 있다 보니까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이곳이 확실히 저렴하다는 걸 알 수가 있을 겁니다. 다만 이곳은 최근에 분양하는 곳들처럼 아주 예쁘거나 또 구조가 대박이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 정도 대지 면적에 이 정도 건축 면적, 어, 그러니까 아주 크진 않아도 이, 삼 인 가족이 살기 적당한데 삼억대 어디 없을까요? 라고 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영상일 수 있다는 생각인데요. 대지 면적은 약 팔십사 평, 건축은 이 층까지 삼십일 평이고요. 마당을 제외하고도 개별 텃밭이 열 평 정도 제공이 된다고 하니까 마당과 텃밭이 분리되어 있는 이런 전원주택 찾으셨다면 직접 나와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소개할 집이 있는 김포로 지금 출발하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김포에 있는 전원주택 마을입니다. 여기서 입지 조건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현 위치에서 김포 한강 신도시까지 약 차로 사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거기에 뭐 초중고를 포함해서 대형마트, 병원 등 모든 편의시설 다 이용을 할 수가 있는 위치에 있고요. 여기서 강서구까지, 예, 서울 강서구까지는 약 삼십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 어, 청라지구까지도 약 한 이십삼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으니까 차량 흐름에 따라서, 어, 서울까지 진입이 한 시간 이내 가능한 위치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오늘 소개해드릴 집이 있는 그 라인에 서 있는데요. 어, 이 주출입구를 이렇게 들어오다 보면 집들도 이미 빼곡하게 다 들어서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고 차단기도 설치가 되어 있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단지는 상당히 깔끔한 모습인데요. 어, 전선 같은 것들이 모두 지중화 작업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단지 안에 전봇대가 보인다거나 전기줄이 지저분하게 보인다거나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저 앞에 있으니까 저 앞으로 빠르게 이동해 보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집입니다. 철근 콘크리트로 만들었고요. 외장은 대부분 스타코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또 난방은 대형 저장고를 이용한 엘피지를 사용을 하는데요. 저기 보면 도시가스 관 이렇게 써져 있는데 어, 저렇게 도시가스처럼 관로만 다 지중화 작업이 되어 있을 뿐이고 실제 사용하는 난방은 엘피지를 사용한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또 여기는 상수도 기반 시설은 갖춰져 있지만 하수 처리는 종말 처리장으로 연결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개인 정화조 방식을 사용하는 곳입니다. 주차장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주차 공간은 이쪽인데요. 이 집에서 할 수 있는 주차는 두 대, 예, 확보가 되어 있으니까 두 대 주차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라인은 그려져 있지 않은데, 어, 충분히 두 대 주차가 가능하더라고요. 또 오늘 소개해드릴 이 집 세대 현관으로 들어가는 이 앞에는 현재 옆집처럼 대문은 없는데요. 여기도 이렇게 대문을 설치해 주신다고 합니다. 여기가 세대로 들어가는 문인데 저기 앞에 마당을 보고 다시 돌아와서 내부 영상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기가 마당입니다. 어, 상당히 넓습니다. 이 앞에가 이렇게 쭉 네모 반듯하게 어, 앞으로 쭉 나와 있는데 이 앞에 건물이 있기는 합니다. 그래서 거실에서 본다면 뭔가 개방감이 느껴지진 않는데 제가 촬영하기 전에 일 층에서도 보고 위에 올라가서 테라스에서도 봤거든요. 그런데 이 앞에 건물은 있지만 이 옆에가 전부 다 뚫려 있어서 뭐 해를 받는데도 문제가 없지만 특별히 엄청 답답하다 이런 느낌은 전혀 들지는 않았습니다. 어, 이게 없었다면 더 좋았겠지만 있어도 크게 불편함은 느껴지지 않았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옆에는 이렇게 수도가 하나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물을 쓰기에도 편리하고요. 거실 앞쪽으로는 이렇게 나무 데크가 설치가 되어 있고 이 밑에 전기 콘센트도 하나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마당 한번 살펴보셨고요. 자, 안쪽으로 들어가서 내부 영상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세대 현관문 앞에 도어락 당연히 설치가 되어 있어야겠죠. 이렇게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세대 현관은 어, 그냥 일반적인 크기다, 어, 이렇게 볼 수가 있을 정도의 사이즈고, 옆으로는 신발장 세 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만 이렇게 거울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어, 이쪽에 일괄소등 장치인 줄 알았는데, 예, 아니더라고요. 이렇게 지금 가려놨는데 일괄소등 장치는 따로 없었습니다. 또 여기 중문이 삼연동으로 되어 있는데 망입유리는 따로 설치가 되어 있지 않고 그냥 일반적인 삼연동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실내로 들어오면 그래도 제법 넓은 거실, 그리고 이렇게 주방이 나오는데요. 거실 사이즈부터 좀 표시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소파 자리도 그렇고 아트월 쪽도 그렇고 충분히 넉넉한 편입니다. 그래서 육 인용 소파 여기다 설치를 하셔도 전혀 무리가 없고요. 방향은 남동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이쪽이 동향이고요. 이쪽이 남향인데 지금 시간이 오후 시간으로 좀 넘어갔습니다. 지금 한 시가 조금 못 됐는데 해가 이렇게 들어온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오전, 그러니까 아침에는 해가 이쪽으로 들이치겠죠. 제가 밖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집이 이렇게 앞에 건물은 있는데 해를 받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 오히려 아침, 그러니까 오전 시간에는 이쪽 소파 자리 쪽으로 창을 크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해를 오전에 온전히 받는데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 사용된 창호는 케이씨씨 이중창을 사용을 했습니다. 또 당연히 여기서 문을 열고 마당으로도 출입이 가능하겠죠. 자, 여기서 마당을 다시 보여드리면 상당히 넓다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확실히 매물이 시간이 좀 흐르다 보니까 그때 당시에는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를 하거나 옵션이 뭐 다양하거나 이렇지는 않았겠죠. 그래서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은 따로 설치가 되어 있진 않습니다. 자, 주방은 이쪽에 있는데요. 기역자 형태의 주방인데 뭐 아주 넉넉하지는 않습니다. 일단 냉장고 자리는 두 대 잘 확보가 되어 있고 냉장고 박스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저 위에도 수납을 할 수가 있고요. 어, 여기 식탁 자리가 좀 애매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겠죠. 네, 제가 봐도 조금 애매한 식탁 자리인데 지금 이쪽에 이렇게 해서 사 인용 식탁 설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는 냉장고 자리 앞으로 의자 들어가는 공간만 좀 띄고 이렇게 설치를 하셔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식탁을 설치를 하셔도 거실을 크게 침범은 하지 않기 때문에 설치를 했을 때 예뻐 보이지 않는다? 예, 이런 건 아닐 것 같아요. 그런데 조금 주방이 애매하니까 식탁 놓는 거는 이제 오셔서 원하시는 대로 배치를 해서 쓰시면 되겠죠. 수납 공간은 상부장이 일단 채워는 져 있으니까 기본적인 수납은 가능해 보였습니다. 메인 쿡탑은 삼 구 가스레인지, 또 싱크볼도 일반적인 형태를 사용을 했고요. 아래쪽에 보니까 드럼 세탁기가 이렇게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주방까지 한번 살펴보셨고요. 다음은 일 층에 있는 안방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안방입니다. 어, 일단 침대는 이쪽에다 배치를 하셔야겠죠. 저기에 붙박이장이 있으니까 이쪽에 침대를 놓고 쓰시면 되는 안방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그래도 제법 넉넉한 편입니다. 붙박이장도 이렇게 쭉 설치가 되어 있어서 기본 이상의 수납은 가능한 일 층 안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쪽에 온도 조절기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때 당시 분양을 할 때만 해도 어, 이런 시스템은 별로 없었는데 그래도 여기는 거실 포함 각 방에 이렇게 온도 조절기 개별 시공이 되어 있으니까 개별 난방 관리가 가능하겠죠. 또 이 방에 창을 크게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서 밖으로 나갈 수도 있고 또 채광도 환기도 좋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크게 만들어 두셨더라고요. 자, 이쪽에 붙박이장이 쭉 연결이 돼서 저 안쪽에 화장대가 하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뭐 이렇게 공간이 넉넉하진 않는데 의자 갖다 놓고 여기다 거울 설치를 하면 충분히 화장대로 사용은 하실 수 있겠죠. 안쪽에는 화장실이 하나가 있습니다. 욕조나 칸막이 샤워 부스는 없는데 이 사이즈를 보면 한 천사백에서 천오백 사이에 되는 이동식 욕조는 충분히 설치가 가능합니다. 위에는 수납장이고 거울, 또 샤워기는 저쪽에 달려 있는데 칸막이 샤워 부스가 없으니까 분리는 되어 있진 않지만 샤워 공간은 따로 나온다는 거. 또 나머지는 일반적인 일 층 화장실 구조와 비슷합니다. 그래도 제법 크기는 넉넉한 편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일 층 공간은 요게 메인이고요. 계단으로 올라가기 전에 옆에 창고를 쓸 수 있는 공간 보통 있는데 여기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여기가 바로 보일러실이더라고요. 보일러가 이쪽에 설치가 되어 있고 여기 바닥 공간이 좀 남으니까 이쪽을 어, 계절용품들, 예, 아니면 청소 도구들 보관하는 용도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계단 폭도 아주 넉넉하진 않지만 충분히 여유는 있는 편입니다. 자, 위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올라오자마자 이 층에 메인 욕실이 하나가 있습니다. 여기도 사이즈는 꽤나 넉넉한데 욕조나 칸막이 샤워 부스는 없습니다. 그래도 이동식 욕조 여기 설치 가능한 크기고요. 나머지는 동일합니다. 양변기 세면대, 수납장, 거울, 환기창까지 잘 만들어져 있는 이 층 메인 욕실입니다. 확실히 인테리어가 이렇게 마감이 된 걸 보면 좀 세월의 흔적이 묻어나는 곳입니다. 하지만 그만큼 가격이 좀 저렴하다 보니까 제가 오늘 이 현장을 촬영을 하게 됐고요. 여기가 이 층에 올라오면 방으로 써도 되고 아니면 뭐 거실처럼 써도 되고, 예, 이런 공간이 하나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여기서부터 저 끝까지 오 미터가 조금 못 되는 공간이니까 상당히 넓습니다. 그러니까 침실로 쓰셔도 좋고 아니면 다른 용도로 활용을 하셔도 좋을 그런 공간이 하나가 있고요. 저 끝에 보일러 배관이 있는데 여기는 이렇게 어, 장을 하나 만들어서 가려 주신다고 합니다. 또 이쪽에는 어, 문이 달린 온전히 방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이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여긴데요. 여기도 세로가 조금 긴 편입니다. 어, 이 가로폭은 좀 짧긴 하지만 세로가 기니까 충분히 공간은 또 가구 배치하기에는 문제는 없어 보이는 이 층의 방 하나가 있고요. 역시나 이 층에 올라와도 지금 남쪽에서 이렇게 해가 들이치는데 어, 해를 잘 받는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 거실 공간도 마찬가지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 테라스로 나가 보겠습니다. 자, 문을 열고 나가면 굉장히 넉넉한, 자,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칠 미터 조금 넘는 그런 넓은 테라스 하나가 있는데요. 수도는 따로 설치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물을 쓰려면 이 이 층 욕실에 있었던 곳에 호스를 연결해서 끌고 나오셔야 되고요. 전기 콘센트는 하나 설치가 되어 있었습니다. 자, 이 층에서 이렇게 보면 제가 말씀드렸듯이 앞에 건물은 있지만 이 옆에는 전부 뻥 뚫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운데만 딱 와도 전혀 답답함은 느껴지지는 않았습니다. 이 앞쪽으로 해서 뭐 더 집이 올라오지는 않을 거기 때문에 앞에 집은 보여도 크게 답답함이 없는 그런 전망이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이 김포의 전원주택 마을, 이 지금 현재 비어있는 이 집의 가격은 삼억 사천만 원입니다. 현재 김포 주변으로 또 한강 신도시 주변으로 있는 현장들은 보통 오억 중반에서 육억, 네, 또 심지어는 뭐 칠억, 운양동은 가장 저렴한 게 뭐 육억 오천에서부터 있잖아요. 아, 그곳들과 뭐 입지 조건은 비교할 것은 아니지만 확실히 가격 경쟁력이 있고, 또 한강 신도시도 오 킬로미터 이내로 이용할 수 있는 곳에 위치해 있으니까요. 이렇게 한적한 마을에 저렴한 가격으로 김포 전원주택을 찾고 계셨다면 이곳에 나오셔서 직접 둘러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현장 소식은 여기까지였고요. 저는 또 다음 현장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